저기,
일단 앉게나.
네.
베스머트 씨, 이쪽이에요.
의자가 만져지지 않는데 어떻게...
무릎을 꿇고 앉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쿠션이요.
편히 앉게나. 안색이 좋아졌군. 방금 전에는 뭘 물어보려고 했나?
저기, 이 성벽, 무너지진 않겠죠?
음? 왜 그런 걸 묻지?
그게 노란색 흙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서요. 비나 바람을 견디지 못하고 침식되는 건 아닌지. 게다가 그 위에 나무로 만든 누각까지 세웠잖아요.
<laughs> 자네는 밖에서만 봐서 거기에 기둥이 깊게 박힌 건 모르는군. 돌과 흙이 지지대가 되어 겉을 감싸고 있지. 걱정할 필요 없네. 벽이 무너진다 한들 그건 계속 그 자리에서 이 성과 함께 세월을 보낼 테니.
계속 그 자리에서 이 성과 함께 세월을 보낸다. 이 성은 얼마나 오래됐나요?
내가 알기로는 수백 년이 넘었다네. 십 년을 한 권의 책으로 엮은 현지로만 서고 전체를 채울 수 있지. 물론 수백 년 동안 실제보다 가볍게 추려서 묘사한 것이긴 하지만 성에는 역사 유적이 많으니 나중에 어머님을 모시고 구경하는 것도 좋을 걸세.
베스머트 씨는 제 어머니가 아니세요.
베스 씨. 어, 미안하네. 눈이 불편하다는 것을 잊었군.
아, 괜찮아요. 제가 너무 자유롭게 행동해서 그런지 사람들은 종종 간과하곤 하니까요.
좋은 점도 있으니 안심하게나. 그리고 행동에 지장이 없더라도 당연히 도와줄 걸세.
제가 맹인이라는 것에 굉장히 신경 써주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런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두 눈이 실명된 자는 관청의 보호를 받는다네. 북쪽에서는 이런 관행이 없는 건가? 아, 혹시 무례를 범했다면...
아니요, 좋아요. 아주 좋네요. 북쪽에서는 더 많이 노력해야 보통 사람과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렇군. 북쪽의 약육강식에 대해서는 들은 바가 있지만 몸이 불편한 자도 보호받지 못할 줄은 몰랐네. 이제 패성에 왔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네. 게다가 자네들의 한어는 매우 유창하지 않은가. 그러니 성 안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걸세.
저희가 지금 한어를 한다고 하셨나요?
당연하지 않은가. 낭자의 말이 참 재미있군. 금시의 기록에 보면 유창하게 한어를 하는 서역인들은 대부분 중원에서 오래 살았지. 자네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보이네만. 그리고 중원을 자주 드나들지 않은 것 같군. 아니라면 과소를 잊지 않았겠지.
네, 그 말이 맞아요. 고향에 있을 때 일 년 내내 한어를 할 줄 아는 상인들과 지냈죠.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밤낮으로 다른 성과 농촌을 누비고 다녔습니다. 그들이 겪었던 일을 듣지 않았더라면 우리처럼 초행길을 오는 상단은 더 큰 위기를 맞이했겠죠.
음, 서역 상인은 견문이 넓어서 패성 역시 그들과 왕래를 즐겼다네. 아, 그래. 자네들도 묵을 곳을 찾아야 하는데 금시에 지금 서역 상인들이 많단 말일세. 그럼 이게 필요하겠지. 자네들의 신분을 증명할 과소가 필요할 걸세. 이게 있어야 성에 있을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분명 쫓겨날 걸세.
네, 그러면 어떻게...
가지고 있는 문서를 보여주게나.
좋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좀 찾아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어요. 항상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베스머트 씨.
아, 역시 믿음직스러워.
자, 어디 보자. 기다리게. 돌궐 문자 같아 보이는군. 돌궐 문자인가?
네? 그게...
네, 돌궐 문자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북쪽에도 그런 문자를 사용하고 있어요. 예니세이? 네 고향의 문자도 예니세이 문자라고 불리지 않니?
아, 네, 맞아요.
죄송해요. 이 문자가 중원에서 그렇게 흔하지 않다는 것을 고려하지 않았네요.
알겠네. 다만 자네들이 직접 써야 할 거야. 구체적인 것은 여기를 참고하게.
네, 제가 쓸게요. 어, 죄송해요. 저도 여기 글씨를 모르는 것 같아요.
응? <laughs> 내가 생각이 짧았군. 한어를 읽고 쓰는 것은 듣고 말하는 것보다 어렵지. 하인이 오늘은 없으니 <sighs> 이렇게 된 거 자네들이 말하면 내가 써주지. 예를 들면 그래, 이곳에 온 연유는 무엇인가?
거래를 하러요.
상단은 몇 명이지?
저희를 포함해서 일곱이요.
일곱이었죠.
이었다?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나?
저희도 그게 알고 싶네요. 여기까지 오는 길에 갑자기 말처럼 생긴 동물로 변하더니 거대한 새를 따라갔어요.
말로 변해? 그, 그럼 자네들은 어떻게 살아남았나?
모르겠어요. 베스머트 씨와 저는 마도학자고 그들은 인간이어서 그랬을지도요.
음? 그게 무슨 말인가? 거대한 새가 인간만 공격했다는 말인가? 하지만 어떻게 알아본단 말인가? 어쨌든 인간과 마도학자의 차이는 크지 않은데
어? 그...
차이가 크지 않다고요?
왜 그러는가?
아니, 아니에요. 일단 마도학자와 인간과의 차이는 뒷전으로 하고 문제는 물에 있었던 것 같아요. 초원을 지날 때 흐르는 강을 발견했거든요. 긴 여행에 지쳐있던 일행은 저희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기도 전에 그 강물을 마셨어요.
네, 초원의 북서쪽에서 뻗어나온 강이었어요. 물줄기가 거세지는 않았지만 맑았죠.
자네들이 본 것은 아마도 우리의 젖줄인 페림천일 걸세. 하지만 요즘에는 거의 말라서 그렇게까지 보이지는 않을 텐데. 거대한 새는 어떻게 생겼는가?
검은색이나 갈색으로 보이는 날개를 가지고 있고 꼬리는 붉은색이었어요. 얼굴은 사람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젊은 남자 목소리가 났던 걸로 기억해요.
사람의 얼굴을 한 새라. 그건 아마 우인일 걸세. 악기를 연주했나?
소리를 낼 수 있는 긴 막대 모양의 악기를 사용했어요. 그 악기로 음악을 연주하니까 동물들이 그 뒤를 따라갔고요.
혹시 뼈같이 생긴 짧은 지팡이를 가지고 있던가?
비슷한 게 있었는데 확실하지는 않아요. 거리가 너무 멀었거든요.
아무래도 그 우인이 누구인지 알 것 같군. 내 생각대로라면 설령 그가 상서가 아닐지라도 이건 정말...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네요.
자네들이 봤다는 그 거대한 새는 어쩌면 여기에서 전해지는 우인일 수 있다네. 그 생김새가 전설 속 구망과 비슷하여 그를 상서라고 여기는 사람도 있었지.
상서는 수호신과 비슷한 존재인가요?
아니, 그렇지 않다네. 상서는 대부분 요괴지만 항상 다른 사람을 위해 선을 행하고 마도술을 사용해 어려움을 해결해주면서 이 땅을 축복하는 존재네. 자네들이 이야기하기 전에 성의 한 곳에서 뼈지팡이를 든 우인을 본 사람이 있었네. 그가 동물을 직사로 끌고 갔는데 그 동물이 사람으로 변했다는 말이 있었지.
그, 그건 저희 동료가 당한 일과 비슷해요.
만약 동일범의 소행이라면 그가 성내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의심하기에 충분하겠군.
이전에 말한 실종 사건이 이거였군요.
안타깝지만 그 목격자의 기억으로는 초상화 하나 그릴 수 없을 정도라네. 그녀의 말을 증명해줄 리도 없으니 당연히 얼토당토하는 말이 되었지. 이 때문에 법조는 그녀에게 마가 낀 줄 알고 명절에 고향에 내려가 쉬라고 하기까지 했다네.
그녀를 만날 수 있을까요?
그녀는 직사에서 일하는 집례라네. 관청의 요직에 있는 사람이지만 명절을 앞두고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 그러니 지금은 다른 사람이 직사에서 돕고 있다네.
혹시, 혹시 제가 그 우인의 초상화를 드릴 수 있다면요? 하늘을 날고 있어서 자세히 보지는 못했지만 그 실루엣이나 날개의 색깔 같은 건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소묘를 배운 적이 있어요. 지도를 그린 경험도 있고요. 그릴 수 있어요.
소묘? 지도라. 음. 자네가 그릴 수 있다고 해도 당분간은 지명수배만 내릴 수 있을 뿐 감옥에 보낼 수는 없네. 전부 법정에서 대질을 해야 할 수 있는 일이야. 하지만 그릴 수 있다니 한번 해보게. 여기에 붓과 벼루가 있으니 쓰게나.
이게 방금 사용하셨던 긴 펜 맞죠?
그렇네.
이 위에 있는 게 잉크인가요? 찍을 수 없는 것 같은데요.
먹은 새로 갈아서 찍어야 한다네. <laughs> 내가 갈아줄 테니 마음껏 그리게나.
어? 펜을 댔는데 왜 이렇게 글씨가 굵게 써지나요? 그리고 이 잉크는 검은색만 있나요?
아니, 다른 색도 있네.
빨간색이 있나요?
음, 기다리게 가져다 주지.